자, 요즘에 날씨가 이제 좀 추워지면서 감기나 이렇게 독감에 걸린 사람들이 꽤 많아졌습니다. 코로나 환자들도 주변에 꽤 많아졌어요. 이제 청년들도 지금 요즘 코로나 확진됐다고 이렇게 연락 오는 친구들이 좀 있습니다. 이게 저도 지난 한 주간 동안 감기에 걸려 있었거든요. 지금 아직까지도 다 낫진 않았는데 목감기, 코감기에 지금 걸려 있었습니다. 이제 코로나 검사도 두 번씩이나 받고, 근데 이제 다행히 코로나는 아닌데 계속 목이랑 코랑 너무 아픈 거예요. 정말 제가 이제 꼬박꼬박 신경 써서 이렇게 약을 먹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그 코로나 때 빼고는 제가 이렇게 약을 빼놓지 않고 먹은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꼬박꼬박 진짜 하나도 빼놓지 않고 지금 약을 꼬박꼬박 먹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조금 제가 고생을 좀 했는데, 이렇게 몸이 아플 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죠. 아, 한 방에 좀 탁 낫는 방법이 좀 뭔가 없을까? 좀 잠깐 아파도 좋고요. <laughs> 잠깐 정말 고생해도 좋은데 그 한 방에 딱 날 수 있는 방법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저는 이제 고작 며칠 아픈 거였잖아요. 지금 며칠 아픈 걸로도 이런 생각을 하는데, 오랫동안 아픔 가운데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더욱더 그런 해결 방법이 절실할 것입니다. 자, 우리가 오늘 전체를 읽진 않았지만 이 마태복음 8장에는 예수님께서 병든 자들을 고쳐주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게 보면서 야, 나도 한번 예수님이 딱 손 얹어주셔서 확 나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이제 하게 되더라고요. 좋겠죠. 딱 예수님 오셔가지고 딱 손 딱 얹어주시고 내가 지금 아픈데 한 번에 딱, 뭐 고통도 없고요, 그렇죠? 뭐 아까 고생을 해도 좋다고 했는데 뭐 고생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예수님 손 한번 딱 대시면은 낫는 그 놀라운 기적, 우리도 맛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예수님이 이제 병 고쳐주신 장면들을 제가 조금 살펴볼 거예요. 같이 살펴볼 건데, 이 장면들 좀 살펴보면서 이 백성들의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그 무리들의 태도를 좀 같이 한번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 본문을 좀 읽어보면 8장 전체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은 나병 환자를 먼저 고쳐주십니다. 우리 2절부터 4절에 그 내용이 나옵니다. 나병 환자를 고쳐주시고 이제 제사장에 가서 그 규례에 따라서 예물을 드리고 이제 자기의 몸을 보여주서 증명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5절부터 보면 중풍에 걸린 그 백부장의 하인을 고쳐주시는 장면이 나와요. 그런데 여기서 백부장이 예수님께 칭찬을 듣습니다. 자, 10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해요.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여러분, 백부장은 로마 사람입니다. 로마 사람. 그러니까 이방인이죠. 하나님을 알지 못한 이방인인데 그가 예수님을 믿었어요. 그래서 그 믿음을 예수님이 칭찬하셨습니다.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이렇게 말씀하실 정도로 큰 믿음을 가진 자라고 예수님이 칭찬해 주셨습니다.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그의 하인이 나았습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14절부터는 열병에 걸린 그 베드로의 장모를 치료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16절부터는 그 외에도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셨다라고 얘기해요. 귀신도 쫓아내고 또 병든 것도 고쳐주셨습니다. 16절부터 17절을 보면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로다. 예수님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병을 고치신 것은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그 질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함이래요. 예수님께서 그 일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많은 사람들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런 예수님의 이제 능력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예수를 쫓습니다. 예수님이 병 고치는 모습을 보고 귀신을 쫓아내는 모습을 보고 야, 나도 따라다녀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죠. 쫓아다닙니다. 자, 19절 보면 한 서기관이 예수님께 나옵니다. 어떻게 말씀하냐면 선생님이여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따르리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 내가 예수님 어디를 가시든지 따르겠습니다. 그때 예수님의 대답이 조금 의아합니다. 뭐라고 말씀하냐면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이렇게 얘기해요. 어디로 가냐고 물어봤는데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또 21절에서 이제 제자 중 또 한 사람이 나옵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주여 내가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말해요. 아, 우리 아버지를 좀 장사하고 오겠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때 또 예수님의 대답이 놀랍습니다. 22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니라. 아, 조금 너무한 것 같다는 생각도 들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아버지를 좀 장사하겠다는데 아버지의 장례도 못 치르게 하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아버지를 장사하는 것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반드시 지켜야 하는 율법과 같은 것입니다. 뭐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어떻게 장례를 안 치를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죠? 상상도 못할 이야기를 지금 예수님 하시는 거예요. 자, 그렇게 장례를 치르지 않는 것, 장사를 지내지 않는 것은 엄청난 불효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예수님의 대답에 조금 왜 그렇게 하실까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이 아버지를 장사하게 해달라라는 말의 뜻을 조금 다르게 해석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뭐냐면 지금 이제 아버지가 지금 돌아가신 게 아니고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까지 돌보다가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그때 장례를 치르고 그때부터 예수님을 따르겠습니다 라는 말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뭐 이것도 충분히 가능한 해석이에요. 이제 어떤 쪽이든 간에 이 이야기가 담고 있는 의미는 분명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이야기의 핵심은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가족까지도 버릴 각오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가족을 돌보지 못할 경우도 있을 수 있다. 그래도 예수를 따르겠느냐? 이런 질문과 같은 것입니다. 자, 이 이야기들 후에 이제 바다를 잠잠게 하시는 예수님의 이야기가 또 등장합니다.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서 이제 제자들이 죽게 생겼습니다. 그때 예수님을 깨우죠. 그리고 예수님이 일어나셔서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십니다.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까 바람과 바다가 잔잔해져요. 그때 사람들의 반응이 이렇습니다. 27절을 볼까요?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얘기는 예수님의 능력을 보고 우와, 예수님 도대체 어떤 사람이길래 이런 일도 해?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아직도 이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아직도 이 사람들은 알지 못하는 거죠. 자, 이렇듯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병을 고치시고 귀신을 쫓으며 바람과 바다를 잔잔하게 하시는 그 능력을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본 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쫓았습니다. 이것이 마태복음 8장의 내용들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쫓았는데 오늘 이 마태가 기록한 이 말씀에도 그렇고요, 예수님의 대답들을 살펴보면 예수님을 쫓아다니는 그 사람들에 대해서 결코 긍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지 않습니다. 아까 우리 대답들 살펴봤잖아요. 예수님의 대답들 살펴봤잖아요. 내가 예수님 어딜 가든지 따라가겠습니다라고 했으면 그래 따라와 이렇게 하시면 좋은데, 그게 아니라 야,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어 이렇게 얘기하시고, 또 아버지를 장사하고 따르겠습니다. 그래 얼른 가서 장사하고 와서 따라와 이렇게 하실 수도 있지만 죽은 자들은 죽은 자들에게 장사하게 하라고 하고 너는 그냥 나 따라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들. 그리고 지금 이 바다를 잔잔케 하시는 장면에서 사람들의 태도에 대해서 이 마태가 기록한 것들을 살펴보면 결코 긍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지 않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을 따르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가를 사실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능력에 혹해서, 예수님이 베푸신 이적에 혹해서 예수님을 따라다닙니다. 그런데 예수를 따르는 것은 그렇게 놀라운 이적과 기적들을 보는 것뿐만 아니라 수많은 고통과 어려움과 고난을 감내해야 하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마태복음 8장은 예수를 따른다고는 하지만 실상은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걸어가지 못하는 그 사람들의 그 모습들을 고발하고 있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른다라고 하는 것은 가족도 버릴 수 있어야 되고요. 내가 가진 재산도 내어놓을 수 있어야 되고요. 내가 누리고 있는 것들을 다 포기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예수를 따라가는 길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못한 이 사람들, 수많은 무리들의 모습들을 지금 마태복음 8장은 고발하고 있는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한 완악한 사람들의 태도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었던 우리 28절부터 34절까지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사건은 가다라 지방에서 일어났습니다. 가다라 지방에서 일어났는데 그곳에 귀신 들린 자 둘이 있었습니다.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가에 있었어요. 무덤가에 있었어요. 그 사람들이 몹시 사나웠다고 말합니다. 몹시 사나워서 그곳으로 아무도 지나갈 수가 없었대요. 아무도 지나갈 수가 없을 정도로 몹시 사나웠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사나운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만나십니다. 근데 그들이 소리를 지르죠. 귀신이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이건 사실. 그죠? 29절을 보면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더니, 이 귀신은 알았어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알았어요. 그리고 소리를 지릅니다. 왜 벌써부터 와서 우리를 이렇게 괴롭게 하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결국은 이제 나가야 되는 걸 알잖아요. 그렇죠? 쫓겨날 걸 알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다시 예수님께 얘기합니다. 옆에 있는 돼지떼들에게 들어가게 해달라. 예수님 허락하시죠. 그래, 들어가라. 그들이 돼지떼에 들어가고 돼지들이 이제 막 비탈길 내려 달려서 바다에 빠져서 죽습니다. 우리 마가복음에 보면 이 돼지떼가 2,000마리, 거의 2,000마리였다라고 말을 합니다. 엄청난 수의 양의 엄청난 수의 돼지떼가 몰사한 거예요.
자, 그리고 33절을 보면 이제 그 돼지떼를 치던 자들이 이제 달아납니다. 막 도망가서 시내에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알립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이 모든 일과 귀신 들린 자의 일을 고하니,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모든 일과 귀신 들린 자의 일을 사람들에게 얘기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놀라운 능력을 직접 보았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 그 시내에 있던 많은 사람들은 그 예수님의 그 놀라운 능력을 전해 들었습니다. 자, 그 능력, 예수님의 놀라우신 능력, 귀신을 쫓아내시는 그 놀라운 능력을 보고 그들이 한 말이 뭐냐? 우리 34절을 같이 한번 좀 읽어보겠습니다. 온 시내가, 시작. 온 시내가 예수를 만나려고 나가서 보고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자, 온 시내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온 시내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근데 만나고 나서 뭐라고 말하냐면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했다고 나왔습니다. 예수님께서 놀라운 이적들을 행하셨는데 예수님 제발 떠나주세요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한편으로는 우리가 이해가 되죠. 이들이 이제 돼지떼 2,000마리를 잃어버렸잖아요. 그렇죠? 돼지떼 2,000마리가 예수님 때문에 죽은 거예요. 이 사람들의 재산에 엄청난 피해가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더 큰 피해 주지 마시고 떠나주세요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사실 이들은 그 돼지떼 2,000마리보다 훨씬 더 큰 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사실은 귀한 것들을 얻은 자들이에요. 왜냐하면 33절 다시 보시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까 돼지떼를 치던 자들이 사람들에게서 무엇을 말했다고 했냐면 이 모든 일과 귀신 들린 자의 일, 그 귀신 들린 자의 일을 정확히 콕 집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귀신 들린 자가 어떻게 됐을까요? 귀신이 나갔으니까 정상적으로 돌아왔겠죠. 그렇죠? 이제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무덤가에서 지내면서 막 공격적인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막 나쁘게 했던 그런 모습들이 아니라 이제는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리고 편안하게 집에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변화되었을 것입니다. 돼지떼를 치던 자들이 분명히 그 사람들의 상황을 얘기해 줬을 거예요. 그런데도 그들은 그 사람들, 그 귀신 들렸던 자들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습니다. 오로지 돼지떼 2,000마리 죽은 것에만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 떠나달라고 했던 거예요. 만약에 그 사람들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다면 예수님 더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세요라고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그러나 그들은 자기들의 재산상의 피해 때문에 예수님께 떠나달라고 간구했습니다.
그들에게는 사랑의 마음, 긍휼의 마음이 없었던 겁니다. 사랑의 마음과 긍휼의 마음이 없었던 거예요. 그 두 사람, 그 귀신 들렸던 그 두 사람에 대해서 아무런 관심이 없었던 겁니다. 자기와 상관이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칭찬하셨던 이 백부장, 다시 한번 좀 떠올려 봅시다. 백부장이 아까 누구 때문에 예수님을 찾아갔다고 했죠? 하인 때문에. 백부장의 하인 때문에. 여러분, 그 당시에 하인, 종 그러면 사실 사람 취급 잘 못 받던 사람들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백부장이 자기 하인을 긍휼히 여겨서 그 하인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지금 예수님을 찾아간 겁니다. 여러분, 지금 가다라 사람들의 모습과 너무나도 상반된 모습이죠. 이 백부장의 모습처럼 사랑과 긍휼이 있었다면 이 가다라 지방 사람들도 예수님께 떠나달라고 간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가다라 사람들과 같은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그러했듯이 병이 낫기 위해서 또는 세상에서 잘 되기 위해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예수님의 능력을 원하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 자신을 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능력을 행하시고 병든 자를 고쳐주신 것은 그들의 연약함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 짊어지시기 위함이었어요. 그 큰 사랑과 은혜를 알아야 돼요. 예수님이 행하시는 그 능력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그 질병을 담당하시고 그들의 고통을 같이 함께 느끼시는구나, 그 사랑과 은혜가 예수님 가운데 충만하구나, 그런 것들을 느껴야 되는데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행하신 능력, 이적, 그런 것들에만 우리들의 관심이 가 있진 않냐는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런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를 제대로 알지 못한다면 우리는 자신들의 재산의 피해 때문에 예수님께 떠나달라고 간구했던 그 가다라 사람들과 다를 것이 없습니다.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른다는 것은 이 세상에서 많은 것을 버려야 하는 일입니다. 많은 고통과 인내, 아픔을 견뎌내야 하는 그런 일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19장에 보면은 부자 청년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 다 아는 이야기죠. 예수님이 그 청년에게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해요. 근데 그 청년이 가진 것이 많음으로 근심하며 그냥 돌아갔잖아요. 예수님을 따르지 못했잖아요.
이렇듯 예수를 따르는 길은요, 이 세상에서 많은 것들을 버려야 하는 일입니다. 그리스도를 따른다는 것은 제대로 쉴 수도 없어요. 아까 인자는 머리 둘 곳도 없다고 하잖아요. 제대로 쉴 수도 없고요. 정말 머리 둘 곳도 없는 그런 힘든 삶을 살아가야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 길을 따르시겠습니까? 이 세상에서 어떤 고난을 당할지, 어떤 어려움을 당할지, 어떤 힘든 일을 당할지 아무도 알 수 없어요. 그 정도로 험난한 길입니다. 그래도 그 길을 따르시겠습니까? 아니면 내 재산에 손해가 있을지도 모르니까, 내가 정말 이 세상에서 누리고 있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아서 이것들을 포기할 수 없어서 그래서 예수께 떠나달라 말하는 그런 사람이 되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 세상의 것들을 움켜쥐고 놓지 못해서 예수님께 떠나달라고 말씀드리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힘으로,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정말 그리스도의 길을 함께 따라가는 그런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우리가 이 세상의 것들에, 썩어질 것들에 우리가 목숨 걸고 그것에 얽매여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오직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이 세상에서 당하는 고난과 슬픔과 어려움을 기쁨으로 이겨내고 또 주님과 함께 승리하시는 그런 거룩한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럼에도 우리의 아픔과 그 고통을 주님께서 몸소 겪으시고 친히 담당하시고 그것들을 짊어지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셔서 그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음을 우리가 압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께서 베푸신 이적과 기적, 그 놀라우신 능력에만 우리가 그 능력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하시고 나도 그 사랑과 그 은혜를 깨달아 알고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것들 다 내어버리고 주님을 쫓을 수 있는 그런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여서 때로는 정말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세상을 바라볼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저희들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눈을 열어서 천국 소망을 보여주시옵소서. 그 소망을 바라보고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